네, 파피 역의 레드벨벳 웬디 씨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이번에 트롤밴드투게더에서 팝핀 캔디처럼 톡톡 튀는 사랑스러운 캐릭터인 파피 역할을 맡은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영화 보실 건데요. 영화 트롤 밴드 투게더에 직접 맡은 파피의 매력 좀 미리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피는요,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사랑스러운 캐릭터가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파피가 나오는 장면에서 눈을 떼지 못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브랜치가 조금 브랜치의 내용에서 이제 그 스토리가 흘러가긴 하지만
아니면?
저는 근데 명대사라기보다는 이 파피라는 캐릭터가 처음부터 아마 지금 종영이다 보니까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처음부터 끝까지 파피라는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녹음했을 때도 그렇고 이 파피라는 캐릭터에 제가 보면서도 약간 엄마 미소가 지어질 정도로 너무 사랑스럽게 제가 막 사랑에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부분을 전편보다는 이 밴드 투게더에서 이 파피라는 캐릭터의 분량이 조금 적어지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파피라는 이 캐릭터에 계속 제가 녹음하면서 빠져들 수밖에 없을 정도로 너무 사랑스러웠기 때문에 보셨겠지만 <laughs> 그래서 한순간도 놓칠 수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 파피의 매력적인 긍정 포인트가 아무래도 관객들에게 더 큰 에너지를 줬을 것 같은데요. 또 하나 또 추천해 주실 노래가 있다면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Better Place라는 노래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모든 곡들이 다 추억 속에 젖어들 수 있는 곡들도 많고 모르시는 곡들이어도 이 트롤 노래들이 다 너무 캐치한 곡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들으시면은 흥도 넘칠 수 있고 아마 몸이 저절로 움직일 수 있는 곡들이기 때문에 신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오늘 감사의 의미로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웬디 씨가 직접 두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통 안에 그 번호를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21.
네, 내려와 주시고요. 네.
다른 분은 A20 연달아서, 어머. <laughs> 연달아서 이렇게 됐네요.
네, 이런 경우 거의 없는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트롤 밴드 투게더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웬디 씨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재밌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 트롤 밴드 투게더는요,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던가 좋아하는 친구들, 그리고 연인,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보면 너무나도 좋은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벌써 보셨겠지만 <laughs> 좋은 영화나 애니메이션은 다시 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이제 2023년이 끝나가지만 새로 맞이하는 2024년에도 그렇게 좋은 분들이 있으시다면 좋은 애니메이션으로 다시 함께 새해를 맞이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3년 너무너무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새해 되시길 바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분들과 다시 트롤 밴드 투게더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파피용 웬디 씨의 긍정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그대로 전해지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